안녕하세요. 보건복지부 인구정책총괄과 박종용 사무관입니다. 지역아동센터 지원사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역아동센터는 1980년대 지역사회에서 자생적으로 운영되던 공부방에서 출발했습니다. 2004년 아동복지법 개정으로 제도화되어 현재 전국 4,200여 개소에서 약 11만 명의 아동을 돌보고 있습니다. 개인 또는 법인이 요건을 갖추어 신고하고 설치할 수 있고 진입평가를 통과하면 24개월부터 다음과 같은 보조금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먼저 교육 프로그램 운영 등을 위한 운영비 및 종사자 인건비를 지원합니다. 비영리 법인화와 규모화를 지원하기 위해 여러 센터를 운영하는 법인 소속 시설에는 월 20에서 30만 원의 운영비를 추가 지원합니다. 사회적 협동조합 등 비영리 법인이 폐업하는 지역아동센터를 인수하는 경우 자부담 기간 없이 설치 즉시 보조금을 지원받을 수 있는 특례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노후화된 지역아동센터의 돌봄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리모델링 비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자체 또는 법인시설 100개소에 최대 3천만 원, 개인시설 250개소에 최대 1천만 원을 지원합니다. 장애 다문화 아동 비율이 높거나 시간을 연장하여 운영하는 시설에 대해서는 특화 프로그램비를 추가 지원하고 아동복지교사 파견을 통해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2022년 말 기준으로 지역아동센터를 주 사업으로 하는 사회적 협동조합은 총 611건이 인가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아동권리보장원과 협력하여 사회적 협동조합 설립 운영 컨설팅, 공모전을 통한 우수사례 발굴 등을 통해 사회적 협동조합 활성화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지역아동센터 지원사업 설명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